눈 떠보면 우량주가 불량주가 돼버리는 사태들이 빈번하다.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과정의 합병 비율의 문제점, 엘지화학 물적 분할 과정에 동시상장하면서 저도 판넬도 이거 따로 엘지화학 건 준비를 해왔는데 실제 이런, 이런 사태들, 이게 물적 분할하기 전에가 사십팔 점 오조였는데 물적 분할하고 이게 유월 이십일자 기준입니다.
네.
모회사가 십사 점 구조, 자회사가 칠십일 점 삼조. 자회사가 이런 정도의 지분율을 갖고 있으면은 실제 이 자회사의 가치가 모회사 주주들한테 반영이 돼야 되는데 모회사 주주들이 컨트롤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? 송아지를 낳는데 그 송아지가 내 송아지가 아니다. <laughs> 표현, 이 사례를 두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? 어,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한국 시장에 투자를 하면은 실제 그 피비알이 정상적으로 평가받을 것인가에 대한 회의가 있었고, 그 이유는 이러한 행태가 반복되기 때문이다. 그래서 반복되는 것의 핵심적인 것은 이사들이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 주주의 입장을 바라보지 않고 뒤에서 배후 조정하는 그 누군가 이야기만 듣고 의사결정을 한다. 그래서 거수기 이사회가 되고 거수기 이사회가 계속 상존하는 한은, 즉 이사회가 거수기라고 불신을 받고 있는 한은 이게 개선되기 어렵다.
네.
그래서 이사회를 책임진 이사를 바꾸자라고 하는 게 저희가 이번 삼큰 개정의 포인트고요.